반갑습니다. 울산 유토피아 카오디오입니다. 자, 제네시스 차량인데요. 제네시스 디에이치 차량입니다. 자, 이 차량 카오디오 작업 들어갈 건데, 자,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지팔십, 즉 디에이치 지팔십과는 달리 앰프가 광케이블 앰프가 들어가 있습니다. 여기 앰프가 있는데 여기 광케이블 앰프가 들어가 있거든요. 음, 신형보다는, 그러니까 지팔십 디에이치보다는 훨씬 더 사운드가 좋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앰프 사양이 다르기 때문에 광출력 앰프가 들어가는 제네시스 디에이치 차량입니다. 자, 순정 사양은 렉시콘 사양인데요. 예, 렉시콘. 자, 우선 차량 한번 사운드 한번 살펴볼게요. 차주님께서 전체적인 소리가 조금 밋밋하다고 하셔가지고 이렇게 오셨는데,
안녕하세요, 고객님. 오늘도 안전운전하세요. 녹화를 시작합니다.
자, 유에스비 좀 꽂고요. 자, 지팔십 같은 경우 디에이치 일 세대가 이게 조금 느리죠. 이, 이 인포가 조금 느리게 반응이 됩니다. 자, 셋업에 들어가 볼게요. 자, 셋업에 들어가면 우선 설정에서 저희가 사운드를 봐야 돼요. 자, 사운드에서 자, 이 렉에 걸려 가지고 되게 넘어가지가 않거든요. 자, 중음, 고음 사, 일 요렇게 되어 있는데 이거를 초기화하고 들어갈 거예요. 잠시 사진을 찍기 위해서 잠깐 영상 끊고요. 자, 사진을 찍고 다시 영상 찍었습니다. 자, 초기화 진행하고요. 자, 베이스 부밍음 때문에 귀가 아프다 하셔가지고 이 부분을 이렇게 차주님께서 리-, 조금 조정해 놓으셨더라고요. 자, 음악 한번 들어가 볼게요. 자, 기본적으로 서라운드는 꺼야 돼요. 자, 우선 뭐 가장 흔한 아이브 노래 한번 들어볼까요?
다른 문을 열어 따라갈 필요는 없어. 넌 너의 길로 난 나의 길로. 음.
자, 사운드가 이 차 같은 경우는 쓰리웨이입니다. 미드레인지 그리고 고음 스피커, mid bass인데 현재 소리가 다 센터에서만 집중되도록 포커싱이 잡혀 있습니다.
넌 그냥 믿으면 돼.
여기에만 포커싱 잡혀 있어요.
보이는 그대.
자, 소리가 다 한, 한 가지로 뭉쳐서 나옵니다. 소리 자체가 따로 분리가 되는 게 아니고 센터에서만 소리가 뭉쳐서 나옵니다.
I'm forgiven, I'm a villain, I'm a I'm forgiven, 난 그 길을 걸어. I'm forgiven, I'm a villain, I'm a 사실대로 기억될 unforgiven. Yeah, what you want, 불편함을 get the face.
자, 지금도 역시 센터에서만 포커싱이 잡혀 나오는데요. 우리가 일반적인 요거 신형차보다는 사운드, 순정 사운드가 나쁘지는 않습니다. 순정 사운드가 우리가 들어봤을 때는 딱딱하거나 그런 거는 아니지만, 자, 사운드 포커싱 자체가 너무 센터에만 집중되어 있다는 거. 자, 그렇게 되면 모노감이 상당히 많이 들게 됩니다.
진짜라고 믿어. 왜 자꾸 돌아가려 해? 답답하게 서두르지 마, no worries.
자, 이렇게 문을 열면 소리가 스테레오로 잘 들리게 되거든요. 하지만 문을 닫아버리면 너무 모노감만 들리기 때문에 자, 당연히 소리가 못마땅하게 생각될 수밖에 없습니다. 자, 이렇게 문을 열었을 때는 포커싱이 기가 막힙니다. 고음 소리와 미드레인지 소리가 다 함께 어울려져서 나오는 게 아니고 따로따로 분리가 돼 가지고 여러 가지 소리가 들리게 되는데, 어, 문만 닫으면 완전히 모노감이 들려요. 네, 문만 닫으면. 어, 자, 이런 이유 때문에 오늘 카오디오 작업 들어갈 거고요. 자, 오디오는 무스웨이는 기본으로 들어가야 되죠. 자, 무스웨이 디팔 디에스피 앰프 어, 작업 들어갈 거고, 케이블은 케이 구십구 번입니다. 자, 구형과 신형이 나눠지기 때문에 이 케이블이 다르거든요. 구형과 신형이. 그래서 케이 구십구 번 케이블로 들어가게 되고, 자, 에이브이아이 에이치에프 오십 브이 와이드 레인지 고음 스피커입니다. 자, 이 스피커로 해서 작업이 들어갈 겁니다. 자, 제네시스 차량 작업 들어가서 소리 멋지게 한번 만들어 보고 다시 영상 찍겠습니다.
자, 제네시스 DH 차량의 clear pocket 마이크 설정 다 되었고, 자, 무스웨이 세팅까지도 다 되었습니다. 자, front level 설정 다 되었고요. 자, 여기에 알케이 그래프를 활용해서 전체적인 대역폭 다 만들었습니다. 자, 이번 순서는 차량에 타가지고 마지막으로 세팅하는 시간 가지도록 할 거고요. 자, 무스웨이 디팔 DSP 앰프는 스페어 타이어 쪽을 통해서 작업이 되어 있습니다. 자, 마무리 세팅 한번 진행해 보겠습니다.